솔직히 뭐 밀당 같은 것도 필요 없어요. 잘해주고 싶으면 잘해줘. 퍼주고 싶으면 퍼줘요. 잘해주고 퍼주되 남자한테 이 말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다면 이런 여자야말로 남자들이 이 여자다 하고 결혼하고 <laughs> 싶어하는 여자입니다. 진짜요. 이거보다 남자들이 더 미치는 여자가 어딨어요. 동네 남사친들과 술을 마시다 그중에 저를 가장 오래 본 친구 하나가 너는 속이 다 보여서 남자한테 재미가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너무 충격받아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어봤더니 남자와 썸을 타기 시작한 순간부터 제가 너무 좋아라 하고 헌신하듯 하니까 남자 입장에서 흥미가 생기다가도 재미가 없어지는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이거는 아닙니다. 썸을 타기 시작했는데 내가 관심을 보이고 마음을 표현해서 그것 때문에 저 사람이 멀어졌다면 경우의 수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아직 내 감정이 뭔지도 모르고 인간관계에 대한 경험이 서툰 되게 어린 친구들이거나 아니면 애초에 썸이 아니었던 거예요. 나 혼자만 썸이었어. 나 혼자 썸이었는데 나 혼자 마음 표현하고 나 혼자 다가가니까 저쪽은 부담스러워 도망간 거죠. 이거를 착각해서 아 분명 썸이었는데 마음을 표현하니까 흥미가 떨어진 거야 라고 그렇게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그 둘 중 하나밖에 없어요. 무슨 썸 타는 사이인데 여자가 다가왔다고 마음 식는 남자가 어딨나요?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부터 누굴 만나도 일단 다 퍼주는 게 제 스타일이라 친구들이 몇 번 말린 적이 있었습니다. 성격 자체가 내숭이 없는 편이라 좋아하는 거 숨겨서 뭐하나 하는 마음으로 솔직하게 표현하는 쪽이었는데 막상 속 보이는 여자라는 말을 들으니 너무 곰처럼 살아왔다는 생각에 현타도 오고 최근 이별한 전남친도 상황 때문이 아니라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헤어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 슬퍼지기도 하고 어디에라도 이런 말이 하고 싶어서 염치불구하고 매일 보냅니다. 저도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 사랑받을 날이 있겠죠. 영상으로 만들어지지 않더라도 제게도 아프지 말고 살라는 말 한 번만 해주세요. 항상 영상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오늘 석구리님 책도 샀어요. 아유 사연자님 감사합니다. 아프지 말고 삽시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연자님 뭔가 착각하고 있네요. 내 마음을 다 보여주고 퍼주는 스타일이요. 흥미를 떨어뜨리게 만들지 않습니다. 물론 퍼주면서 싫은 소리 한마디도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는 사람들은 흥미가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헌신을 하더라도 내 할 말은 하면서 헌신할 수 있다면 이건 흥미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남자들 입장에서 오히려 결혼까지 생각하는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남자친구한테 막 퍼주고 헌신하다가 뭐가 안 되면 애초에 헌신의 문제가 아니거나 헌신하는 방법이 잘못돼서 망한 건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퍼주고 헌신한다는 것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하여 생긴 부작용이 정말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도 막 최대한 좋아하는 티 안 내려고 하고 더 잘해주지 않으려고 하고 이렇게 방어적인 스탠스로 연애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여러분 남자 입장에서 얘가 나 좋아하는 거 다 알겠는데 일부러 티 안 내려고 하는 게 보이면 그거보다 없어 보이는 게 없어요. 마음이 크고 좋아하면 그냥 그대로 다 표현하고 퍼주고 싶으면 퍼줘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유튜브에 뭐 사랑하지 않는 법, 덜 좋아하는 법, 안 좋아하는 법 이런 컨텐츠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건 제가 돌려 말하지 않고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할게요. 잘해주는 것도 눈치가 보일 만큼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내가 사랑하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눈치가 보일 만큼 솔직하지 못하다면 그런 사람들은 남을 사랑하기 이전에 일단 나부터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잘해주면서 눈치 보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남자친구에게 헌신하고 퍼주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건 그냥 개인의 호불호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볼 때도 장점이 더 많아요. 내가 만약에 퍼주고 적극적으로 하는 스타일이야. 이런 분들은 썸 과정에서 관계 진전 속도가 진짜 빨라요. 그렇게 해서 사귀면 뭐해요? 잘해주면 이거 당연하게 여기고 만만하게 보는 남자이면 어떡해. 여자가 나한테 잘해주는데 이걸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아, 얘 나보다 낫구나 하고 만만하게 보는 그런 남자애들은 진짜 인간성이 그것밖에 안 되는 찐따들은요, 연애 초반부터 그게 티가 나요. 막 어설프게 가스라이팅하고 이기적으로 하려는 게. 그럼 이건 뭐야? 퍼주는 스타일로 인해서 초반에 걸러낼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웬만한 정상적인 90%의 <laughs> 남자들은 연애 초반에 여자친구가 잘해주면 그만큼 나도 너무 고맙고 사랑스러워서 같이 잘해주지만 그러면서 막 불타오르는 거지만, 일부 한 10% 미만 쪽에 있는 그 찐따들은 난 역시 주도권을 잡았어 이지랄 하다가 초반부터 막 이겨먹으려고 하고 이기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그게 다 보인다고요. 마음이 막 커지기 전에 벌써 걸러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내가 만난 남자는 그런 찐따가 아니어서 같이 잘해주면서 연애 중반이 되었어요. 이때부터는 해줘야 될 게, 그래 내가 다 헌신하고 퍼주는 캐릭터라면 반드시 한두 번은 개정색하는 거 보여줘야 돼요. 아닐 때는 아니야 하는 걸 제대로 한두 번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평소엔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다 맞춰주고 져주고 타격감 좋은 캐릭터야. 근데 어느 날 남자가 나에게 말실수를 했어. 기분 나쁠 수위야. 그럼 이때는 기존에 내가 헌신했던 모드랑은 아예 다른 느낌으로 그냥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무슨 뜻이야? 오빠 방금 그거 아니었어? 이렇게 정색하는 걸 한번 보여줘야 돼. 나는 언제나 너한테 당근만 주는 천사. 근데 내가 정해놓은 선을 넘으면 채찍 개세게 때려. 이런 모습을 의도적으로라도 조금씩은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맨날 무섭기만 한 사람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평소에는 엄청 천사였는데 한 번씩 무서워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한번 화내면 옷 간담이 서늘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상황이 지나가면 다시 또 당근 주는 천사로 돌아가는 거죠. 그럼 이를 받아들이는 남자는요, 아 얘는 착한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가 막 더 노력을 해요. 와 그렇게 착한 애가 저거 한 번 건드리니까 저렇게 정색을 하네. 저건 좀 조심해야겠다. 이미 당근 맛에 많이 중독이 됐어. 그러다 채찍을 진짜 매섭게 한 대 맞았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저 아픈 채찍을 피해서 계속 맛있는 당근만 먹고 싶거든요. 9번 퍼주되 한 번은 정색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을 예민하고 민감한 사람으로 볼까요? 아니요. 오히려 너무 천사 같지만 한 번 아닐 땐 아닌 아이구나, 칼 같은 아이구나. 한두 번의 정색으로 인해서 똑 부러진다는 느낌까지 심어줍니다. 이게 제대로 헌신하는 방법이에요. 대부분 여기서 실수를 하는 게, 내가 뭔가 기분이 나빴어. 근데 그냥 내가 참자고 넘어가 버려. 이런 매력 없는 사람이죠. 기분이 나빴어. 그럼 이걸 어떻게든 말해봐야겠다 하는데 여기다 대고 막 울거나 소심하게 쭈뼛쭈뼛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소심하게 구니까 남자는 그냥 하던 대로 그냥 휙 하고 넘어가 버려. 근데 이 소심인 또 그건 용납이 안 돼요. 또 한 번 가서 소심소심, 또 한 번 가서 소심소심. 남자 입장에서 아 얘 되게 소심한데 뒤끝 있네, 얘 되게 예민하네, 아 손 많이 가네, 이러면서 <laughs> 이제 흥미가 떨어지는 거죠. 내가 아예 퍼주는 캐릭터로 갈 거면 감정을 싹 빼고, 오빠 지금 그 말이 진심이었으면 나 이거 너무 실망인데? 그렇게 정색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상대도 아 왜 또 하는 게 아니라 오이쿠예요. 이거 제 실제 경험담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아르바이트를 했던 곳에 진짜 너무 착하고 천사 같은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주방 일하시는 이모님이었는데 맨날 뭐 만들어가지고 애들한테 이거 먹어봐 저거 먹어봐 하고, 애들이 장난치면서 까불어도 이놈들이 하고 막 같이 박장대소 해주고 웃고, 그렇게 성격이 좋고 너무 천사 같은 아주머니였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했던 일이 아침에 제일 일찍 출근해서 문을 열고 오픈 준비를 하는 일이었는데, 전날 놀다가 너무 늦게 자가지고 한 20분 정도 지각을 했어요. 가게 도착하니까 그 천사 아주머니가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막 뛰어가서 아 죄송합니다, 아 저 버스를 놓쳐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하고 문을 열고 있는데 그 아주머니가 제 등 뒤에서 나는 지금 밖에 추운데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는데 너 웃음이 나오니? 와 막 내장이 얼어붙을 것 같은 거예요. 푹 쫄리기도 하고 뭔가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알바하면서 다시 정중하게 사과드리고 넘어갔어요. 이렇게 1시간 정도 냉전을 흐리고 나서 또 뭐 주방에서 오므라이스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먹어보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맨날 이 아주머니의 다정다감한 모습만 보다가 한 대 진짜 시게 맞으니까 와, 앞으로 지각은 절대 하면 안 되겠다. 난 계속 이 아줌마가 내 앞에서 천사였으면 좋겠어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그냥 제가 알아서 잘하게 되는 거죠. 누가 그런 사람을 만만하게 봐요. 그러니까 기왕에 퍼줄 거면 이 정도는 해주고 퍼줘야 돼요. 빈도가 많지 않아. 비율로 따지면 9대1이에요. 9번 헌신하고 한 번 개정색. 이거 비율 잘 섞는 분들은 퍼주면서 주도권도 잡아요. 그리고 설령 어쩌다 이 연애가 끝났다고 칩시다. 그러면 헌신하는 스타일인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전남친한테 연락 와요 안 와요? <laughs> 내가 다 퍼줬다 헌신했다 하는 분들은 진짜 99% 확률로 다 연락 와요. 설령 내가 이런 똑부러진 모습을 못했어. 그래서 헌신만 했어. 그러더라도 어찌되었건 그 관계를 굴리는 주체는 헌신을 했던 사람 쪽이기 때문에 헌신을 했던 사람이 나가 떨어지면 공허감은 오히려 헌신을 받던 사람들이 더 크게 느껴요. 근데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해서 내가 과거에 똑부러진 모습까지 몇 번 보여줬어. 이 남자에게는 나에게 잘해주고 헌신하고 그 와중에서도 똑똑한 여자로 기억되는 거예요. 이거 거의 100% 확률로 다시 연락 옵니다. 그러면 이거 다시 정리해보자고요. 자, 내가 퍼주면 일단 관계 진전이 엄청 빨라져요. 또 퍼주다 보면 초반부에 걸러낼 수 있어. 또 퍼주다 내가 싫어하는 상황에서 몇 번 정색해주면 똑똑하다는 이미지가 바뀌어서 주도권도 잡혀. 그리고 그대로 헤어지면 헌신했던 모습에 전남친이 마음이 공허해지고 똑부러지는 모습이 이제서야 더 지혜로워 보여. 결국 다시 연락 오고 매달려. 여기서 제가 다시 물을게요. 좋아하는 걸 숨길 이유가 어디냐고 도대체. 당당하게 연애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일부러 시비 걸라는 것도 아니고 좋은 거 해주는데 눈치 보는 바보가 어딨나요. 뻔하게 남자한테 더 잘해줘라 더 퍼줘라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더 잘해주고 싶고 퍼주고 싶으면요, 적어도 그런 감정 앞에서만은 당당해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태어나 보니 난 여우가 아니야. 난 곰으로 태어났어. 몇 번 시도해봐도 안 바뀌네. 그럼 곰으로 태어나서 계속 저 조그만 여우들을 동경할 게 아니라 차라리 곰인 걸 인정하되 곰의 발톱과 이빨을 더 단련을 해. <laughs> 이걸로 다 찢을 수 있어요. 계산 못하는 곰이라도 곰대로 사랑할 수 있고 곰대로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당찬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연자님 절대로 이거 착각하지 마시고요. 아유, 제가 드릴 수 있는 <laughs> 말 이 정도인 것 같네요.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